안녕하세요. 10월 17일 주일 JVTV입니다. LA County Health Guidelines와 교회 규정에 따라 교회 안에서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 두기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감기 기운이나 다른 symptom 있다면 교회 오시면 안 됩니다. 예배 성경책을 꼭 들고 와 주시기, 설교 노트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10월 24일 주일 대표 기도는 홍주희 학생입니다. 10월 24일 주일 NOK 효잔치가 예배 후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금요일과 주일 연습 일정이 있습니다. 팀별로 연습 일정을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. 12월 7일 주일은 성찬 주일입니다. 본당 3부 성찬 예배에 참석합니다. 이상으로 10월 17일 주일 JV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